재테크 시작하시는 분들 막막하시죠? 저도 처음에 재테크 시작하면서 굉장히 막막했는데 100권이 넘는 재테크, 경제, 주식책 읽으면서 찾아보고 직접 공부하고 해보면서 이런 깨달음을 얻은 것 같아요. 제가 영상에서 말한 생각들 가지고 재테크를 접근하시면 분명 의미 있는 결과 있을 겁니다. 첫째, 재테크가 주가 되어서는 안 된다. 재테크 얘기하는데 재테크가 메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니 이상한 얘기죠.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실패할 확률이 적고 제일 유의미한 투자는 본인, 자기 자신에 대한 투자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재테크에 매달려서 매체에 나오는 극소수의 사람처럼 이걸로 몇억, 몇십억을 벌겠다 하면 오래 하지 못하고 중간에 나가 떨어지고 스트레스 받게 됩니다. 항상 여러분의 본업을 1순위에 두시고 재테크, 투자는 본업을 보조하고 내가 가진 재산을 지키고 경제적 자유를 조금이나마 앞당긴다는 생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좋은 재테크는 내가 본업에서 돈을 잘 벌어서 재테크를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둘째, 시간이 돈이다. 재테크 공부하면서 느낀 점은 뭐든지 시간이 경과해야 성과가 나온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예금을 하든 적금을 하든 채권을 하든 저평가된 주식을 사든지 간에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야 돈이 붙고 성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시간은 돈이다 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때 뭔가 좀 망치로 한 대 맞은 느낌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좀 더 일찍 시작할 걸이라는 생각과 함께 제 소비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내가 지금 안 사고 안 사먹고 아낀 돈이 나중에는 내가 아낀 돈의 2배, 3배가 되어서 돌아온다는 점입니다. 이 점을 명확하게 하시면 앞으로 재테크, 소비습관 개선, 절약에 큰 힘이 되실 겁니다. 우리가 재테크를 하는 이유는 뭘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돈을 벌기 위해서, 내 자산을 증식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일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돈을 버는 이유는 뭘까요? 우리가 돈을 벌고 돈을 쫓는 이유는 저는 돈이라는 개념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사람의 욕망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이라는 개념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을 할 때 고려해야 될 사항에 돈이 없는 것이고, 우리가 하기 싫은 것을 해야 할 때 돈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어야 할 것입니다. 말 그대로 돈이라는 개념에서 벗어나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돈 때문에 불행해지지 않고 행복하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요? 저는 재테크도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에게 맞는 재테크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저는 적금부터 시작해서 CMA 통장, 채권, ETF, 주식을 전부 다 맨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해보고 수많은 시행착오와 100권이 넘는 재테크 주식 책을 읽고 또다시 시행착오, 시간을 쏟아부어서 저만의 자산분배 방식과 저에게 맞는 재테크를 찾았습니다. 저는 주식이 메인이 되는 재테크 방식이 저의 상황과 성향에 맞고 제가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서 할 수 있는 방식이란 것을 깨달았습니다. 물론 제가 하는 재테크 방식과 자산 배분 방식이 정답은 아닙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분명 본인의 성향과 상황에 맞는 스트레스 받지 않는 지속 가능한 재테크 방식이 있을 겁니다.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본인에게 맞는 재테크 방식을 찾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금융, 재테크 상품과 그에 맞는 전략들을 말씀해드릴 생각입니다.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